오늘은 파이코인으로 쿠팡 거래 후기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 중인 쭈쭈님의 파이코인 쿠팡 거래 후기입니다. 파이코인을 처음 시작하게 된 건 삼 년 전 친오빠 덕분에 시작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오빠분께서 채굴 속도를 높이기 위해 팀으로 영입 권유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남자친구분도 친구분께서 하는 모습을 보고 같이 했다고 합니다. 남자친구분께서는 파이코인으로 아이폰 선물도 해줬다고 합니다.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노트북이 필요해서 파이파파 카페를 통해서 구매 원하는 노트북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글을 올리고 일 분이 지나서 세 분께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현재 보고 있는 사진이 거래 인증사진입니다. 쿠팡을 통해서 구매 후 제품을 수령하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으로 거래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파이코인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파이코인에 대해서 같이 정보 나누고 소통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링크 주소는 영상 본문에 등록했습니다.